안녕, 오늘은 2025년에 달라지는 정책들에 대해 이야기해볼게. 육아 출산 지원 확대, 세금 부담 완화, 금융 소비자 보호 강화, 그리고 중소기업 지원 확대 등 국민 삶에 영향 주는 내용이 많아. 정부는 이번 개편이 저출산 문제 해결과 가계 부담 완화에 도움을 줄 거라고 기대하고 있어. 가장 눈에 띄는 건 육아휴직 급여 인상이야. 기존에는 통상임금의 80%만 받을 수 있었는데 2025년부터는 첫 3개월 동안 100% 지급된대. 육아휴직 급여 상한도 300만 원으로 올라가서 부모들의 경제적 부담이 좀 줄어들 것 같아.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기업이 직원에게 지급하는 출산지원금이 전액 비과세로 전환된다는 거야. 그동안은 일정 금액을 초과하면 세금이 붙었는데 내년부터는 세금 부담이 사라지는 거지. 정부는 기업들이 출산지원금을 더 적극적으로 지급하도록 유도할 계획이래. 자녀, 손자녀 세액공제도 확대돼. 현재 첫째, 둘째 자녀당 15만 원, 셋째 이상은 30만 원씩 공제되는데 2025년부터는 첫째, 둘째는 20만 원, 셋째 이상은 40만 원으로 인상된대. 정부는 이를 통해 출산 양육 가구의 경제적 부담을 덜어주겠다는 입장이야. 금융소비자 보호 정책도 강화돼. 대출 중도 상환 수수료가 인하되면서 대출자들이 좀 더 자유롭게 대출을 갈아탈 수 있게 된대. 불법 대부업체에 대한 처벌 기준도 강화되고 대출금리 변동 시 기존 고객에게도 동일한 혜택이 적용될 예정이야. 중소기업 지원도 확대돼. 신기술 개발이나 친환경 설비에 투자하면 세액공제 혜택이 강화되고 정부 지원도 더 늘어난다고 해. 이렇게 2025년부터 시행될 정책들은 국민 생활과 직접적으로 연결된 것들이 많아. 정책이 실질적으로 효과를 보려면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보완이 필요하다는 이야기도 있지만 2025년부터 달라지는 정책들이 우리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